가끔씩 파이프 연초들을 보고 있으면 향 부분에 통카빈이라고 하는 이상한 이름의 향이 가미된 것이 있습니다. 저는 파이프 담배를 통해 알게 되었지만 일반적으로는 음식이나 향수 등으로 쓰이는 녀석이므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접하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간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간략하게 통카빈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걸 소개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통카빈은 쿠마루라고 하는 나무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높이가 약 30m나 된다고 하는 열대지방의 나무로 학명인지 정식 이름인지 발음을 몰라서 그냥 보여드리면 이것으로 그리스어로 앞에 이 부분이 더블 같은 느낌의 뜻이고 이 부분은 날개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합치면 대충 두 개의 날개를 가진 이라는 뜻이라고 하며 이것은 열매의 모양에서 기인한다고 합니다. 뒤에 요광, 라틴어로 냄새라는 뜻이 있어 종합하면 냄새가 있는 두 개의 날개를 지닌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 녀석의 씨가 바로 통카빈이 되겠습니다. 통카빈은 검은색이고 표면에 주름이 져 있으며 내부는 부드럽고 갈색을 띈다고 합니다. 쓰임새는 거의 향류로 아로마적으로는 바닐라, 아몬드, 시나몬, 클로브와 유사하며 특히 바닐라의 대체 향료로 쓰이고 향수로도 쓰이며 또한 저 같은 경우로 담배로 알게 되었듯이 담배 향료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씨에는 아로마의 정체이기도 한 쿠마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약 1에서 3%, 많게는 10%까지 함유할 수 있다고 하며 혈액 응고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고 간 독성, 심장마비 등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음식에 사용되는 것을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쿠마린을 얻기 위해서는 씨를 알코올에 하루 정도 담궈 두었다가 건조시키는데 이런 과정으로 숙성이 되면서 표면에 쿠마린이 결정화되어 하얀색을 띠는 분말들이 축적되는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통카빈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보니까 살짝 고급진 향을 주는데 사용되지만 주류는 아니고 다만 사용처는 꽤 다양한 것으로 보입니다. 캔들 같은 것에서도 쓰이는 것으로 보이는데 향은 진정작용이 있고 아로마적으로도 괜찮은데 섭취할 수는 없는 뭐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정보는 끝났고 제 궁금증도 끝났으니 피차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바로 끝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